안녕하세요. 플랜트마스터입니다. 네, 보이시죠? 지금 스카프 <clears throat> 열심히 자라고 있고요. 네, 그 밑에는 또 보세요. 지금 삽목 해놓은 것들이 지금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너무너무 많아서 제가 요번 주 안으로 해서 이거 무료 나눔을 할까 해요. 그래서 5종류로 이제 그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5종류로 이제 각각 5종류인데, 네, 이 꽃 이름은 진짜 못 써요. 저희가 <laughs> 그거 다 쓰려면 엄청 힘드니까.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거 보세요. 여기서 쭉 있죠. 저쪽에도 있죠. 네, 지금 엄청 많이 키워놨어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심어놓은 것들도 이제 쟤네들도 한 달만 있으면 얘네들도 다 팔 애들이에요. 근데 지금 요것뿐이 아니고, 네, 요것뿐이 아니고 저쪽에도 있고요. 네, 또 건너편 쪽에도 <laughs> 있고요. 건너편 밑에도 있고요. 예, 대충 이렇게 보세요. 예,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이제 무료 나눔을 한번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그때 참석해서 재빠르게 댓글 올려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7월 28일 네, 동영상을 시작할게요. 네, 1번서부터 할게요. 1번서부터 21번까지는요, 12,000원씩이에요. 개당 12,000원씩이요. 네, 이런 거 다. 여기서도요, 좀 괜찮은 것도 있어요. 고르는 게요, 괜찮은 게. 자, 그러면 1번에요. 1번 보세요. 이런 건 진짜 괜찮은 거예요. 왜냐면 밥도 많고, 이거는 15,000원으로 갈 사이즈인데, 크리스탈 레이스요. 예, 가끔 이런 것도 있죠. 뭐 이상 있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가끔 한 번씩 제가 이렇게 끼워 넣어요. <laughs> 네, 크리스탈 레이스요. 네, 요거 1번. 네, 꽃이 하나 폈지만, 네, 꽃대는 많이 올라올 거예요. 그 다음에 2번은요, 북적꽃 끝이는이에요. 북적꽃 끝이는, 네. 네, 북적꽃 끝이는 2번입니다. 네, 2번. 그 다음에 3번에는요, 3번에는 라이트 스모크, 라이트 스모크. 예, 이것도, 네, 꽃이 괜찮죠? 이쁘죠? 예, 이것도, 예, 괜찮아요. 사이즈는 이 정도 돼요. 네, 3번입니다. 그 다음에 4번은요. 4번은, 네, 요렇게 피는 꽃이요. 아우, 너무 이쁘네, 얘도. 예, 보라색이 참 이뻐요. 예, 4번인데요. 요 꽃은, 예, 무브예요. 무브. 네, 무브. 네, 무브입니다. 네, 사이즈는 이 정도 되고요. 네, 4번입니다. 그 다음에 5번에는요. 5번에는 지젤입니다. 예, 지젤은 언제 봐도 이쁘죠. 예, 꽃이 이렇게 피네요. 지젤. 네, 예. 밥도 많아요, 얘는요. 예, 보세요. 진짜 밥이 엄청 많죠. <clears throat> 5번입니다. 지젤. 6번에는요, 7001. 네, 요렇게 피는 꽃이요. 예.
얼마나 이쁜가 보세요. 이렇게 커요. 백합꽃 같다 그랬어요, 제가. <laughs> 근데 이것도 밥이 많아요. 예, 이거 15,000원으로 가야 되는데 잘못 온 건지 모르겠어요. 7001입니다. PK7001 6번입니다. 그 다음에 7번에는요, 랄라송이에요. 네. 지금 얘가 두 개 이렇게 했죠. 이게 한 10개가 이 정도로 나가면요, 어마어마하게 멋있어요. 이거요. 예, 7번입니다. 랄라송. OKK 랄라송 7번입니다. 그 다음에 8번은요. 8번은 아이고 캐츠 시리즈예요. 캐츠 시리즈 꽃이 이렇게 요란한 요런 꽃이에요. 네. 캐츠 시리즈. 네, 8번입니다. 요거 유사 아닌 거 저 이름을 바로 해서 보낼게요. 네, 8번입니다. 그 다음에 9번에는요, 캐츠 시리즈요. 캐츠 시리즈. 네, 요렇게 꽃 피는 거야. 캐츠 시리즈. 네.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요. 네. 네, 요렇게요. 네, 요거 캐츠 시리즈 9번입니다. 10번에는요, 소렌토요. 예, OKK 소렌토입니다. 꽃이 이렇게 정열적으로 피는 꽃이에요. 네, 요거. 예. 밥도 엄청 크고요. 진짜 꽃대 나오는 거 보세요. 꽃대. 예, 꽃대 엄청 나오죠. 예, 요거 10번입니다. 예. 11번에는요, 1090이에요. 1090. 네, 요거는 졌네요. 예, 요거는 지고. 네, 계속 올라오니까, 네, 11번입니다. 1090. 네, 꽃이 이렇게 피는 거요. 네. 1090 11번. 12번에는요, 12번에는 라이트 스모크입니다. 네, 이렇게 피는 거요. 너무 이쁘죠? 라이트 스모크. 네, 밑에서 꽃대 나오는 거 보세요. 네, 이거 12번입니다. 밥도 괜찮아요. 잎도 크고, 네, 이거 괜찮아요. 12번입니다. 그 다음에 13번에는요, 오랜만에 룰렛 체리 나왔어요. 이거 또 나와서 난리 나겠는데요. 예, 이게 잘 안 나와가지고, 네, 이제 또 심은 게 나오기 시작을 하네요. 꽃대 보세요. 꽃대. 또 나오죠? 예, 13번. 네. 뭐 사이즈는 그렇게 막 크지는 않아도 이 정도는 괜찮아요. 네. 룰렛 체리입니다. 13번. 네, 룰렛 체리. 14번에요. 1090이요. 아까 그 꽃 또 나왔습니다. 네. 1090 14번이요. 1090. 네, 요렇게 된 거요. 네, 14번이요. 그 다음에 15번에는요. 네, 요거 2485 같아요. 네. 네, 2485. 네. 자, 2485도 12,000원에 나갑니다. 옛날에 이게 10몇만 원씩 됐었는데. <laughs> 네, 15번입니다. 15번. 네, 2485요. 그 다음에 16번에는요, 아프로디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엄청 비쌌었어요. 16번. 네, 아프로디테. 네, 꽃 이쁘죠? 네, 사이즈는 이 정도 되고요. 네, 16번입니다. 네, 꽃이 이렇게 피는 거요. 16번이요. 아프로디테.
그 다음에 17번이요. 17번도 요게 2485 같아요. 네, 맞아요. 요것도 2485인데 꽃 한 대 올라왔고요. 네, 또 밑에서도 또 올라와요. 예, 계속 얘네들은 많이 올 거니까. 네, 잎은 뭐 아주 크지는 않아도 이 정도는 뭐 그냥 또 밥이 많은 관계로 또 예, 17번입니다. 18번에는요. 네, 페가수스요. 페가수스. 네, 꽃이 이렇게 피는 거예요. 네, 페가수스입니다. 18번. 사이즈는 이 정도 되고요. 네, 이렇게요. 네, 페가수스 18번입니다. 그 다음에 19번에는요. 7001입니다. PK7001. 네, 이렇게 피는 거요. 아까 백합꽃 같다는 거요. 아, 네. 요거 19번입니다. 꽃대나 올라오는 거 보세요. 그쵸? 네, 예. 요거 19번입니다. PK7001. 네, 요거. 네, 19번. 그 다음에 20번에는요. 20번에는 요거는, 요게 핑크 천사인데, 예, 요 이름을 잘못 썼네요. 예, 핑크 천사예요. 네, 요거, 요렇게 된 거. 네, 20번이고요. 네, 여기는 요런 거요. 네, 잎이 막 뭐 저하진 않아도 이거 잘 가서 단도리 시켜서 키워놓으면 얘도 어마어마하게 큰 애예요. 요거요. 예, 큰 꽃이에요. 20번이요. 21번에 아이고 호호, 뉴 소렌토가 여기 12,000원에 하면 안 되는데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로 왔네요. 그냥 드리겠습니다. 네, 보세요. 밥도 많고 꽃도 핀 것도 이렇고요. 그쵸? 21번. 네, 꽃대 올라오는 거 보세요. 얘는 꽃대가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진짜. 예. 21번이에요. 이건 12,000원짜리가 넘습니다. 근데 드릴 겁니다. 네. 예, 다음은 22번서부터 36번까지는 15,000원이에요. 여기는 조금 밥도 많고 조금 작아도 희귀성 있고 그런 것들이 옵니다. 네. 그럼 22번부터 해볼까요? 22번에요. 네, 이거 보세요. 북쪽 꽃 끝이 눈인데 밥이랑 아까 그거 두 배만 해요. 보세요. 엄청 크죠? 네. 이게 꽃대 엄청 많이 올라올 거예요, 얘가요. 예, 요거 22번입니다. 그 다음에 23번에는요. 네. 이거 앙뚜르누아로예요. 앙뚜르누아로. 네. 요거 꽃 너무 이뻐요, 얘가요. 우단 같은 게. 23번인데 꽃대 올라오는 거 보세요. 예. 사이즈도 엄청 커요. 네. 요거 앙뚜르누아로입니다. 그 다음에 24번에는요. 요거. 네, 아까 저쪽에서 봤던 곳인데 밥도 더 크고, 예, 1090이에요. DS1090인데 밥이 크고, 네, 꽃대도 많이 올라왔고요. 예, 일단 밥이 엄청 많아요. 잎도 크고 사이즈도 크고, 네, 요거 24번입니다. 그 다음에 25번에는요.
25번에는 아, 고개 숙였네 얘가. 요거 포세이돈 같아요. 맞아요. 포세이돈. 네, 포세이돈입니다. 25번 포세이돈. 꽃 하나 폈는데요. 예, 또 꽃대 올라올 거예요. 예, 요거 25번 포세이돈입니다. 그 다음에 26번은요. 요거 이렇게 핀 건데요. 요게 뭘까요? 포세이돈하고 거의 옷 색깔이 같지만 크리스탈 레이스예요. 크리스탈 레이스, 크리스탈 레이스. 네, 크리스탈 레이스. 네, 26번입니다. 사이즈 크고, 네, 꽃대 저기 많이 올라오고요. 네, 밥이 많아요. 이것도요. 26번입니다. 27번 룰레체리입니다. 룰레체리 기다리시는 분 있죠? 네, 요거 꽃대 요 뒤에도 또 올라오고요. 네, 사이즈도 네, 괜찮아요. 이 정도면요. 예, 잎이 하나 크게 나와 있고요. 예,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요거. 네, 룰레체리입니다. 네, 요거 27번입니다. 오랜만에 나왔어요. 네, 27번. 그 다음에 28번에 섹스 키튼인데요. 밥이 엄청나요, 엄청나. 얘네는 아우, 이거 진짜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예, 이거는 뿌리 집게서 한번 키우세요. 예, 집게 하세요. 이거 28번입니다. 섹스 키튼 28번입니다. 28번 사이즈 엄청 커요. 그 다음에 29번에는 번데이지 두드레입니다. 네, 지금 꽃대가 3개 피고 있고요. 네, 예, 요것도 잘 키우면은, 네, 엄청, 근데 얘네가 이제 요거 한번 3개 피고 지고 난 다음에요. 다음에 올라올 때 많이 올라와요. 이게요. 네, 번데이지 두드레입니다. 네, 번데이지 두드레. 네, 요거 29번입니다. 그 다음에 30번에는 스완이에요. 스완. 네, 요렇게 꽃 피는 거요. 근데 밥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지 진짜. 아, 이건 진짜 너무 많아. 30번입니다. 네, 스완 30번입니다. 그 다음에 31번에는요, 1173이요. DS1173. 요것도 약간 희귀성이 있어요. 지금요. 희귀성이 있어가지고, 어우, 꽃대가 지금 딱 보이는 것만 3개. 네, 저쪽에도, 예, 이쪽에도 또 있네요. 네, 이렇게 4개. 예, 117, DS1173입니다. 이거 31번. 그 다음에 32번에는요, 이거 보세요. 아, 얘는 너무 이쁘잖아요. 예. 요거, 아유, 아유, 수완이 아니고 얘 꽃, 아, 금방 또 생각이 안 나네요, 내가.
<laughs> 네, 요거 나중에 입금할게요. 근데 꽃이 봐요, 꽃이. 얼마나 많이 맺혔나 봐요. 근데 얘가 좀 두 대가 올라와서 그래요. 근데 앞으로도 더 올라올 거예요, 이게. 32번이요. 루비나. 맞다. 루비나다. 아우, 그게 이름이 왜 생각이 이렇게 안 날까요? 네, 루비나입니다. 나중에 이름 붙여서 보낼게요. 네, 32번 루비나. 사이즈도 크고, 예, 꽃대도 엄청 올라왔어요. 32번. 그 다음에 33번에요. 또 뉴 소렌토입니다. 예, 여보세요. 예, 요것도, 예, 꽃대 많이 올라오고 있죠? 잎 사이즈도 괜찮고요. 네, 요거 33번 뉴 소렌토입니다. 33번 뉴 소렌토. 그 다음에 34번에는요. 2395예요. 2395. 이렇게 꽃피는 거. 예, 두 대가 올라와서 딱 꽃폈네요. 예, 밑에 뭐 말할 것도 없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저 보세요. 꽃대 많이 있죠. 34번이요. 사이즈가 커요. 네, 이거 34번 DS2395입니다. 2395. 네, 34번이요. 35번에요. 뉴 소렌토인데 얘는 진짜 많이 꽃이 폈어요. 예, 약간 조금 진 것도 있긴 있는데 아직도 멀었어요. 밑에서 또 올라오려면 뭐, 예, 엄청 얘네들 올라오니까, 예, 요런 거는 좀 잘라주시고요. 제가 미처 못 잘라줘서, 예, 이렇게. 뉴 소렌토입니다. 35번 뉴 소렌토입니다. 꽃이 많이 폈어요. 35번. 그 다음에 36번에는요. DS1764요. 1764. 짠! 이렇게 피는 거예요. 네. 얘가 진짜 항상 봐도 이쁘죠. 정열적이고. 예. 네, 요거 34번입니다. 꽃대 올라온 거 보세요. 그렇죠? 아, 36번이요. DS111764입니다. 36번. 네. 자, 그 다음에 미니 바이올렛이요. 요즘 미니 바이올렛이 많이 펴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많이 팔고 있는데요. 네, 37번부터 48번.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요거까지는 9,000원씩이고요. 요 위에는 요거는, 네, 13,000원씩 할 거예요. 네, 그러면 해볼 거예요. 37번이요. 37번에 요거는 블럼 러버스켓인데요. 얘도 약간 변종이 됐어요. 그래도, 예, 그래도 예, 많이 폈죠. 네, 요거 37번입니다. 37번 블럼 러버스켓입니다. 블럼 러버스켓 37번. 38번에는요. 네, 이게 바닐라 트레일인데요. 얘는 아주 그냥 하나 나와서 나와본 일이 없어요. 이 촉이 이 꽃대가 하여튼 너 4개 5개씩 뭉쳐서 이렇게 아주 그냥 이렇게 크게 나와요. 이렇게 크게. 그리고 꽃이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폈는데 더 필 거예요. 이거요. 여보세요. 이게 트레일처럼 늘어진다 해가지고 바닐라 트레일이에요. 이게. 예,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꽃대가 지금 몇 개인지 몰라요. 한 대여섯 개 지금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얘 꽃 다 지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예. 바닐라 트레일, 네, 38번입니다. 그 다음에 39번에는 베리베리 보라입니다. 베리베리 보라. 네, 요거 베리베리 보라. 네. 베리베리 핑크가 있는데 베리베리 보라입니다. 이거는요. 네, 이건 9,000원씩 하는 거예요. 네, 39번입니다. 40번요. 40번에도 베리베리 보라예요. 요것도. 40번도 베리베리. 이제 지금 꽃이 요만큼 올라와 있어서 이제 아직도 멀었어요. 꽃대 올라오려면요. 네, 베리베리 보라입니다. 40번. 그 다음에 41번은요. 댄싱 트레일이에요. 꽃이 이렇게 피는 거예요. 예. 장미꽃까지 이렇게 이뻐요. 근데 이제 지금 밑으로 더 나올 거예요. 얘네들이요. 예, 지금 나온 게 지금 시작이 요거라서, 네, 댄싱 트레일입니다. 41번이요. 댄싱 트레일. 네, 41번입니다. 그 다음에 42번은요. 로얄 프린스예요. 로얄 프린스. 네, 이렇게 꽃피는 거. 네, 요게 42번서부터 43, 44 세 개가 있어요. 요거요. 네, 아무거나 고르셔도 다 풍성풍성하고 좋아요. 네, 요거 42번입니다. 그래서 43번, 네, 요거 로얄 프린스 똑같은 거 43번입니다. 요렇게 핀 거예요. 네, 그 다음에 44번도 로얄 프린스예요. 보세요. 얘도. 네, 꽃 많이 폈죠? 네, 44번입니다. 로얄 프린스입니다. 요것도, 네, 44번. 그 다음에 45번은요, 네스클링 블루예요. 이제 첫 꽃 폈으니까, 예, 이제 또 많이 올라올 거예요, 얘는요. 예, 네스클링 블루, 네, 네스클링 블루. 45번입니다. 45번. 46번은요, 애플라이트예요. 얘가 참 이쁘네요, 꽃이. 여보세요. 그쵸? 예, 요렇게 피네. 꽃대 보세요, 꽃망울. 꽃망울 많이 있죠? 예, 46번입니다. 애플라이트입니다. 46번. 47번에는 니커스예요. 니커스. 니커스. 예. 저번에 니커스 바글바글 핀 거 팔았어요. 예. 네, 요거는, 네, 요렇게 피네요. 네. 요거 꽃이 몇 대 안 벌어서 지금 9,000원인데, 이제 바글바글 피면 13,000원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laughs> 니커스입니다. 니커스 47번. 그 다음에 48번에요. 얘는 꽃이 너무너무 이게 포에트리맨이거든요. 포에트리맨인데, 아, 그냥 뭐 사구라 꽃처럼 막 이렇게 엄청 많이 폈어, 이거요. 예, 이거 보세요.
포에트리맨. 네, 아마 이거 이름이 지금 없는데 갈 때는 제가 이름을 써서 넣어 드릴 겁니다. 네, 요거 48번이요. 네, 48번까지는 9,000원이고요. 이제 49번서부터 56번까지 요거는 13,000원이에요. 여기 있는 것들은 조금 희귀하고 그래서요. 네, 요거 49번이요. 네, 살사파릴라. 솔직히 살사파릴라가 귀해요. 예, 드물어요. 잘 없어요, 요거요. 네, 49번입니다. 살사파릴라. 예, 요거 13,000원에 들어갑니다. 살사파릴라. 50번. 네, 잼버리요. 잼버리도 귀해요, 이거. 근데 꽃이 너무 이뻐요. 예, 보세요, 이렇게. 예. 요번에 저거, 지난 요 앞전에 돌린 영상에도요, 얘보다 더 많이 꽃 핀 거, 네, 나갔어요. 근데 요런 게 괜찮아요. 두 개 꼭 정도 피면 이제 여기 앞으로 이게 더 많이 피니까 가능성이 더 많죠. 더 많이 볼 수 있죠. 50번이요. 51번이요. 이거 보세요. 바구니에. 네, 바구니는 팔 때 10,000원에 팔 겁니다. 바구니 요거. 바구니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똑같이 13,000원이고, 이거 스탑 사인이에요. 스탑 사인. 보세요. 꽃이 너무 이쁘죠? 스탑 사인. 네, 색깔이 너무 이뻐. 네, 41번입니다. Stop sign, stop sign입니다. 51번이요. 51번 스탑 사인. 그 다음에 52번에는요, 이거 Midnight Sun이에요. Midnight Sun. 이거는, 네, 진짜 꽃이 장미꽃같이 그렇게 화려하게 이뻐요. 예, 지금 꽃몽오리 보셨죠? 꽃몽오리. 이제 저쪽에도 또 나올 거예요, 이게요. Midnight Sun입니다. 네, 요거. 네, 요거에 52번입니다. 52번. 53번도 Midnight Sun이에요. 네. 요거는 이제 갔는데요. 예, 요거. 아직도 멀었어요. 얘가. 꽃대가 지금 꽃망울이 올라오는 게 <clears throat> 아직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네, 요거 뭐 하나 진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요거 53번 Midnight Sun입니다. 53번 Midnight Sun. 네. 그 다음에 54번에는요. 이게 럭키 펜인데요. 럭키 페니가 초미니예요. 예, 미니 바이올렛인데 더 초미니인데 요게 테라리움으로 많이 써요. 어떤 분이 테라리움으로 계속 사가시는 분이 있는데 많이 사가셔서 안 사갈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다 올렸습니다. 럭키 펜이요. 그리고 요건 좀 크고. 네, 요거 보세요. 꽃이요. 그죠? 그분은 테라리움 하시는 분은 아주 작은 걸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건 조금 컸어요. 그래도 얘는 초미니에요. 54번입니다. 럭키 페니. 그 다음에 55번에 요걸 러시아 건 꽃이에요. 러시아. Starry Night Blue요. 예, Starry Night Blue라고, 네, 하는데, 네, 요거, 예, 꽃대가 좀 두 개 나왔는데요. 계속 나올 거예요. 엄청 많이 나와요, 얘도요. 예, Starry Night Blue입니다. 55번. 그 다음에 56번은요, 졸리 주볼레요. 졸리 주볼레. 저번에도 한번 팔았죠. 이거보다 더 꽃대가 많이 나온 거. 너무 이뻐요, 얘는요. 네, 진짜.
네, 56번입니다. 56번. 네, 졸리 주빌레입니다. 졸리 주빌레, 주빌레. 네, 56번이요. 네. 그 다음에는요, 예, 신닌기아예요. 신닌기아. 네, 파티드레스 스테네마, 네온시티인데 꽃이 안 폈는데요. 파티드레스 한번 보실래요? 꽃망울 나온 거 보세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꽃망울 금방 나올 거예요. 쟤네들요. 예, 요거. 네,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스톤엠마. 네, 파티드레스. 네, 네온시티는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네온시티. 얘도 꽃이 엄청 이뻐요. 네, 요거. 그래서 요것들은 다 가격이 네, 12,000원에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문하세요. 파티드레스, 스톤엠마, 네온시티. 예, 요 세 종류가 있으니까 네, 요거 세 종류 보세요. 얼마나 잘 자랐나 보세요. 이쁘게 자랐어요. 이 스톤엠마는 보세요. 양. 꽃대가 양쪽으로 진짜, 아, 얘네들은 왜 이렇게 잘 자라는지 몰라요. 얘네는요, 제가 그랬잖아요. 키우기 너무 쉽다고요. 얘네는 에어컨 안 해도 되고, 네, 사무실에 지금 선반을 놓고 키우는데요. 거기는 에어컨을 안 키거든요. 이렇게 잘 자라요. 예, 물 한번 저면가스로 물 주면은 뭐 미친 듯이 자라니까. 이거 보세요. 꽃대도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얘가. 네, 그래서 요거 신닌기아 12,000원씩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다 했고요. 아, 이 꽃 구경을 오실 분은, 가까우신 분은 오세요. 여기 시원해요. <laughs> 아무래도 에어컨이 있으니까 시원하니까 오셔서 차 한잔 마시면서 꽃 구경하고 또 꽃도 이쁜 거 있으면 하나씩 사가시고 가까운 분은 꼭 오세요. 방문하시면 또 방문 기념으로 또 네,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꼭 한번 놀러 오세요. 주소 가르쳐 달라면 제가 주소를 자세히 가르쳐 드릴 테니까. 진짜 이렇게 꽃 많은 것을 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번 오세요. 꽃 구경 온다 생각하면은 여행 한번 한다 생각하면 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죠, 이거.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